시작됩니다.
에반데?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자리 알려주기, 자리 알려주기, 자리 알려주기.
내 의지다.
공격 안 키냐? 라이나?
아, 안 맞네. 어?
내가 도와주지.
아씨.
에반댕.
좋으네.
어? 야, 뭐야? 걸어다니는데 죽어.
<laughs> 에반땡. <laughs> 야, 저기 힐러 없어.
<laughs> 아씨.
들어가. 힐러 없어.
우와!
들어가.
너 미쳤어. 한조 너무 잘 쏘는데?
아씨.
반성해야겠.
페리코크 왔다.
질때 됐어, 질때 됐어. 얘 왜 여기 있어?
얘 힐 받으러 왔어.
앞에 누구야?
형이야. 햄찌인가?
이게 널 치유할 거다.
뭐 나름 각도 계산했지만 전혀 전혀 그렇지 않지. 어림도 없지.
제발 햄찌 받아라.
오케이, 힐 밴 많아. 힐 밴 많아.
받았다.
힐 밴 잡, 힐 밴 잡. 오, 깜짝이야.
내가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 이
왜?
힐 밴 존나 많잖아.
내 의지다.
야? 아,
보급을 존나 더 많이 써가지고.
좋았다.
됐다, 됐다. 나 없는데, 나 없는데.
방치가
위치로 이동해. 널 고쳐줄.
얘 왜 1벤이야?
야, 좆됐다 이거.
너 빨리 나와.
아, 야, 왜 니일이 나한테 안 오지? 이해가 안 되네. 니일 왜 안 왔지?
제발. 아, 라이나 좀 나와라.
아니, 내가 옆에 지금 그냥 씨발 좀.
나 아직 안 죽었어.
야, 조져. 아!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 피해를 복구하는 중.
얘 한 칸밖에 안 먹겠다. 한 칸밖에 안 먹겠어.
헐. 계속 무기만 하네. 아씨.
널 회복시키겠어.
야, 왼쪽 위에 위도우
나
아, 이게 여기
있다.
공격받고 있어.
한조 있다.
위도우 누가 보고 있어.
옆엔. 옆엔 한조 있다. 나 죽었다. 다일해라.
상태가 개선됐어.
힐구슬 앞에 던져줘라.
던졌어, 던졌어.
좋았다.
내가 도와줘. 따뜻한 손. 도약한.
가, 혼자 가냐?
아, 나 이게 사실, 아이고, 씨발, 뭐야, 왜
이게 널
아이고,
이렇게 잘 써?
치유할 내 의지에 굴복.
미안.
내 차례다, 이 새끼들아.
야, 나 저거 맞았는데.
내 의지를 느껴봐라.
뒤에 둔피 죽냐?
피해를 복구하는 중.
일단 보고 있다.
아, 들어오게 하지. 들어올 리가 없나? 오케이.
어림도 없지?
네 몸에서 힘을.
아! 오케이, 잡았고. 게이드, 게이드.
왜 이렇게 잘 써? 왜 이렇게 잘 써?
생각이 좀 바뀌는.
야, 위도 약간 의심스럽거든? 방금 나 쏜 거 보고. 조금 의심스럽다.
체리코크랑 그거 하면 안 되나?
위치로 이동해. 난 공격받고 있어.
또 죽냐?
어떤 느낌인지
아, 깨웠다. 아, 시장!
널 회복시키고 있어.
나 죽는다. 라인 얼었다, 라인 얼었다.
이게 널 치유할. 진정해.
그렇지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정신 못 차리지? 정신 못 차리지, 모이라. 모이라 정신 못 차리다.
아, 뭐야, 왜 이렇게 잘 써?
내가 핵이야, 저거.
내 의지를 받아라.
야, 왼쪽 위에 있다. 안에 들어와.
내 의지에
좋았다.
또 죽었냐? 그만 좀 죽어라.
어, 야, 어?
못됐다. 왜 내려갔냐? 오케이.
애들이 다 몰려와서 너무 무서웠어. 그래서 힐 밴이라도 둥피기 넣어주려고 내려갔는데 힐 밴이 잘 안 들어갔어. 완벽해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설명 충분했다.
얼렸다, 얼렸다.
형, 방벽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.
널 회복시키고 있어. 위치로 이동해.
아, 레킹볼 에임 씨발 칸으로 오르게 하네 진짜.
오, 나이스.
아, 야, 뭐야.
월드 그래픽은 영.
존나 이상해.
이제 상태가 나아질 거야.
아, 치료를 했잖아, 이 씨발 새끼들아.
씨부레.
또? 또?
나 있어, 있어. 융화 있어, 융화 있어.
이게 내 의지에
제발 건드리지 마.
아, 시대! 아, 시대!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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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원숭이 죽었어.
예상대로 이게 내 의지다.
이거 컷, 이거 컷. 아, 죽었다. 괜찮아, 괜찮아. 맥크리 반피야. 그리고 왼쪽 위에 반피야. 둔피, 둔피 나온다, 둔피 나온다, 둔피 나온다. 죽어야 안 돼!
아!
과학의 이름 아래에선 누구든 희생을 감수해야지.
조졌다, 조졌다, 조졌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? 가능, 가능, 가능?
햄찌 알았다, 햄찌 알았다.
힘이 빠질걸.
위에 앉아, 위에 앉아. 어?
뭐야, 개잘수.
저걸 어떻게 맞췄지? 그 핵쟁이 새끼 저거.
핵잡이 핵쟁이야 저거. 바티 해야 되나?
널 회복시키고 있어.
브리기테, 브리기테.
개피, 아이고.
아, 큰. 왜 이렇게 어, 뭐야?
내보냈어.
나이스.
최고의 플레이.
오, 맞돌.